안녕하세요. 숙박비 아껴서 여행에 쓰자 트립날다입니다. 하룻밤에 수십만 원 하는 값비싼 숙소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대신 국내 각 지역에 저렴하면서 사용자 후기까지 좋은 숙소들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주도 서귀포 중문 해안의 푸른 바다와 매력적인 관광지를 백 퍼센트 즐기는 가격 좋은 호텔 숙소 다섯 곳을 추천해드립니다. 해당 숙소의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호텔 더 그랑 서귀포는 제주 서귀포시 중문관광단지에 위치한 사성급 호텔로 세련되고 깔끔한 객실과 다양한 부대시설을 자랑합니다. 객실은 싱글, 더블, 트윈, 패밀리 등 다양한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 객실에서는 발코니를 통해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스파 등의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은 새로 오픈한 곳이지만 모든 것이 깨끗하며 특히 가구들의 청결 상태가 눈에 띕니다. 올레 시장과 가까워 위치도 좋으며 매우 조용합니다. 어머니와 단둘이 여행을 갔는데 정말 추천합니다. 서귀포에서 숙박을 찾는다면 이곳을 추천해요. 후기도 많고 좋은 평가가 가득하네요. 제주도 서귀포시에 위치한 슬로시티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문을 열었으며 서귀포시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객실은 도미토리, 이인실, 가족실 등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인실과 패밀리룸은 별도의 침대와 욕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대시설도 다 갖추고 있고 서귀포 시내 중심부라 너무 편리하답니다. 게스트하우스 여행하면서 다녀봤지만 여기만큼 깔끔한 곳이 없네요. 차를 이용하거나 대중교통 어디서든 오기 편리하고 근처에 식당, 서귀포 올레시장이 있어서 구경하고 밥 먹기 편해요. 한번 가보면 계속 가게 되는 숙소입니다. 사장님 내외분 너무 친절하고 좋으세요. 아침 조식이랑 먹거리들도 있고 샤워실도 넓고 너무 좋습니다. 코너스톤 호텔은 제주도 남단 서귀포 시내 옛 중심가 근처 올레시장 인근에 새롭게 지어진 숙소입니다. 숲섬, 문섬, 새섬, 범섬의 네 섬과 천지연, 정방, 천재연의 세 폭포를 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새롭게 문을 연 이곳은 심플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객실과 아름다운 전망을 자랑하는 옥상 정원, 캐주얼한 라운지 및 프라이빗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숙소, 혼자 머물기에 깨끗한 숙소입니다. 올레 시장이 가깝고 정방 폭포와 이중섬 미술관도 걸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서귀포 단기여행에 좋아요. 도심에 위치해 여행하기에 좋고 바다 전망이 멋지고 마음에 듭니다. 깨끗하고 조용한 내부, 방음 잘 되는 호텔이고 여러 면에서 가격 대비 좋은 곳으로 추천합니다. 제주도 서귀포시 천지연로에 위치한 신축 호텔, 호텔 피노를 소개합니다. 깨끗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아늑한 휴식처를 제공하며 서귀포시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레스토랑, 바, 피트니스 센터, 세탁실, 커피 머신, 토스터 등이 마련되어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도 제공됩니다. 숙소는 깨끗하고 넓으며 침대도 편안했고 다른 리뷰처럼 정말 좋았습니다. 제주공항에서 짐 보관 서비스를 이용하고 체크인 시간 전에 짐을 보관할 수 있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었습니다. 나갈 때마다 방 청소를 요청하면 저녁에 돌아왔을 때 새 것처럼 깨끗하게 청소해 놓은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주차장도 적당히 넓어 주차 문제는 없었습니다. 제주도 여행을 간다면 피노 호텔에 꼭 다시 갈 것입니다. 서귀포 힐즈 호텔은 제주도 서귀포 신시가지에 위치한 숙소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서귀포 중심부에 위치해 주요 관광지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가족, 친구, 커플, 비즈니스 등 다양한 고객에게 적합한 여러 객실이 있으며 모든 객실에서 넷플릭스가 가능합니다. 서귀포에서 깔끔한 호텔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좋은 향기가 나고 친절하게 맞이해줍니다. 이벤트로 아침 식사를 무료로 제공받아 토스트, 샐러드, 시리얼 등 간단한 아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칠 박 정도 머물렀는데 매일 객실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었고 객실에 세탁기가 있어 손쉽게 빨래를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리뷰가 너무 좋아서 예약했는데 정말 깨끗했습니다. 다시 방문하고 싶은 호텔로 추천하는 숙소입니다.